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대, 상명대, 경일대 합격한 삼관왕 김진효입니다. <laughs> 저는 일단 서울예대에 다양한 예술 전공이 있다는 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사진뿐만 아니라 다른 예술 분야와도 접목하여 작업의 폭을 넓힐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학교의 위치가 서울하고 가까워서 다양한 전시를 쉽게 접하며 시야를 넓힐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생각했습니다.
늦은 나이에 왜 사진을
아씨! 나이는 이제 95년생입니다. 저는 사실 패션 업계랑 이제 푸드 스타일링 관련 일을 하면서 주변에서 사진 작업하시는 분들을 많이 가까이에서 봤었는데 그분들을 보면서 저도 사진을 좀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원래 취미로 사진을 했었는데 좀 늦었지만 또 이제라도 좀 제대로 배워보고자 해서 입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상상사진학원 선택한 계기는 무엇인가요?
상상사진학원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다른 학원들을 다 돌아보고 상담을 받았었는데 일단 소수 인원으로 원장쌤, 부원장쌤이 직접 수업을 진행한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고요. 특히 상담할 때 원장쌤께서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그게 뭔가 마음에 와닿아서 학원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내신 성적이 어느 정도 준비되어 있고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원하는 학교에 모두 지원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세심하게 신경 써주셔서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그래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담당 선생님뿐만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피드백 받을 수 있어서 다양한 관점에서 제 사진을 돌아보고 발전시킬 수 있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laughs>
나 이런 걸 잘 못 듣겠어.
누가 시킨 적이
아, 왜요? 사실이에요.
너무 칭찬이야.
아, 칭찬, 아, 잠깐만. 칭찬을 해줘도 난리야. 이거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칭찬을 해줘도 난리인 학원. <laughs> 저는 내신은 4등급 초반대였고요. 학원은 10개월 정도 다녔습니다. 제가 10년 전에 <laughs> 따놓았던 내신이 이렇게 쓰일 줄이야. 저는 소비주의의 공허함을 주제로 패션 광고처럼 연출을 해서 촬영했습니다. 소비의 허무함 속에 갇혀있는 한 사람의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 조명을 프레임 안에 넣어서 촬영을 해봤고요. 일부러 구조물이 없는 야외 배경을 활용해서 공허함을 또 나타내보고자 했습니다.
아, 너무 부끄러운데? 아무튼 이렇습니다. 7월 말에 폭염 속에서 강릉에서 촬영했던 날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거의 하루 종일 땀 범벅인 상태로 촬영을 했었고 모래사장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그날 막 강풍이 엄청 불었었는데 촬영하려고 세팅해놓았던 옷이랑 스탠드가 계속 막 쓰러져가지고 되게 일몰 시간에 맞춰서 거의 긴박하게 막 촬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촬영했던 그때 사진이 제일 잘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일단 촬영 실기는 평소에 제가 찍던 사진이랑 많이 달라서 처음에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만의 방식으로 풀어내기 위해서 연습도 많이 하고 특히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하고 연습도 해보고 그다음에 학원 친구들이 찍은 사진들도 따라 해보기도 했습니다. 특히 조형적으로 깔끔하게 찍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냥 죽도록 연습하세요. 그럼 언젠간 시간은 맞춰집니다. 학원에서뿐만 아니라 집에 갈 때 버스 안에서도 계속 연습하고 집에 가서도 말로 내뱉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 잘 알아야 면접에서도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스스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특히 제가 평소에 관심 가지고 있었던 미술사와 관련된 부분을 정리해뒀던 게 이제 면접에서 좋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면접장에서요? 면접장에서 한 교수님이 거의 마지막에 왜 회사 그만두고 학교에 오냐 미친 거 아니냐고 했었는데 그때 좀 제가 사진에 진심이다, 약간 좀 절박하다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저한테 나이가 좀 많은데 동기들이랑 잘 지낼 수 있겠냐 해가지고 제가 정신 연령은 어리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교수님이 자기도 정신 연령 어리다고 그래서 나가보라고 했습니다.
상명대도 붙으셨잖아요.
네.
상명대 촬영 실기 잘하는 법 있나요?
상명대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무조건 피사체에 가까이 다가가서 최대한 다가갈 수 있을 만큼 엄청 가까이 다가가서 조형적으로 찍으십시오. 그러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진 입시 하면서 기억에 남는 점 있나요?
그냥 학원에 하루 종일 있으면서 같은 반 친구들이랑 밥 먹으면서 서로 응원해주고 그거 제일 많이 기억에 남고, 그리고 쌤들이 맛있는 거, 저는 일단 다른 친구들보다 되게 늦은 나이에 시작을 해서 불안감이 컸지만 그거를 이겨내기 위해서 더 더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끝난 후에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었고, 특히 이제 가족들이랑 주변 지인들이 응원해줬던 게 저한테 되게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합격을 위한 본인만의 팁이 있으면,
일단 실기 연습할 때는 힘들어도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면접 때는 겁먹지 말고 지금이 마지막이다라는 마음으로 당당하게 자신의 생각을 솔직히 이야기하고 간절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진학과를 목표로 하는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준다면?
일단 자신만의 색깔과 이야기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해주고 싶습니다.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그리고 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연습하면서 자신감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준비 과정이 많이 힘들겠지만 생각보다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으니 본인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에게요? 제가 늦게 진로를 바꾼다고 했을 때 그냥 묵묵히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상업 사진에 관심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패션 아니면 푸드 사진에 관심이 있어서 학교 가서 상업 사진이어도 저만의 스타일과 색깔을 입혀서 한번 작업을 해보고 싶습니다. 뭐 정해진 거는 없지만 저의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네.